네, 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동네 언니예요. 제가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이 제가 좀 아까 올린 영상이긴 한데요. 같은 제목이에요. 어떤 죽음이 삶에게 말했다라는 어, 삶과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하는 좋은 책인데요. 네, 또 마음에 드는 페이지가 있어서 예, 이 책 한 번 더 읽어볼게요. 네, 뭐 불만 없으시죠? 네, 그럼 잘 한번 들어봐 주세요. 눈을 마주치지 않는 사람들. 의사인 나도 병원에 진료받으러 갈 일이 생기곤 한다. 바쁜 병원 일과 중에 진료를 받아야 하니 대개 우리 병원을 이용한다. 그날도 무슨 무슨 과 진료를 받을 일이 생겨서 그 과 외래를 찾아갔다. 그날의 외래 담당 교수님은 양방을 뛰고 있었다. 양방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외래 시스템인데 말 그대로 외래 진료실 두 개를 양쪽으로 열어놓는 것을 말한다. 교수가 한쪽 방에서 환자를 진료하는 동안 다음 환자는 다른, 미리 다른 쪽 방에 들어가, 들어와 대기하고 각 방에는 교수의 진료를 돕는 전공의가 있어서 환자에 대해 미리 파악하고 환자 기록을 정리해 둔다. 그렇게 전공의와 환자 둘이 서, 저쪽 방에 있는 교수가 넘어오기를 기다리는 것이다. 내 순서가 되어 한쪽 외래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안쪽에 앉아있는 전공의가 낯이 익었다. 내 제자이기도 한 디였다. 디는 졸업 후 군대에 가면서 소식이 끊겼는데 전역하고 돌아와 무슨 무슨 과 레지던트가 된 모양이었다. 들어가기 어렵다는 과에 들어간 것을 보니 열심히 공부했구나 하고 짐작했다. 이제는 학생 티를 벗어 제법 의사 티도 나고 무척 대견하고, 대견하고 반가웠다. 내가 가르친 학생이 의사가 되었다는 사실도, 내가 환자가 되어 의사인 제자를 만난다는 사실도 감개무량이었고 뿌듯하기도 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내가 외래 진료실에 들어섰을 때 디는 내 쪽으로 눈길조차 주지 않았다. 스마트폰 화면만 보고 있었는데 얼핏 보니 포털 사이트인 것 같았다. 한참을 그렇게 폰 화면만 들여다보던 그의 시선은 이윽고 모니터를 향했다. 그는 여전히 나는 보지 않은 채 모니터 속 전자 의무 기록에서 내 진료 기록을 확인했고 시선을 돌리지 않은 채 내게 말을 걸었다. 다른 아픈 데는 없으셨나요? 네, 특별히 불편하진 않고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 몇 가지 간단한 대화가 오갔지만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다. 의무 기록에 있는 내 이름을 분명히 봤을 텐데 그저 동명이인이라고 생각한 걸까? 참고로 우리 병원은 얼마 전부터 개인정보 보호 문제로 환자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당일 접수 번호로 호명을 한다.
진료실 안전 안내 전광판에 에이 삼팔공육 번 이런 식으로 뜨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날 나는 김범석이 아니라 에이 삼팔공육 번 환자였다. 모니터 화면을 보며 에이 삼팔공육 환자에게 몇 가지 질문을 던지던 그는 오늘의 검사 기록을 복붙, 복사, 붙여넣기 하더니 다시 스마트폰을 쳐다보기 시작했다. 옆방 환자의 상태가 심각했는지 진료가 많이 지연되고 있었다. 교수님이 오지 않으셔서 어색한 침묵만 계속 흘렀다. 나는 그의 옆모습만 쳐다보며 먼저 인사를 할까 말까 고민했지만 이미 타이밍을 놓친 것 같기도 했다. 디 선생, 제발 나를 좀 봐. 아는 척 좀 해달라고. 그러면 내가 반갑게 인사를 할 텐데. 짝사랑하는 여학생을 눈으로 쫓으며 자신을 알아봐 주기를 바라며 끙끙대는 남학생처럼 속으로만 이쪽 좀 봐달라고 애타게 부르짖었다. 그러나 그는 끝내 내게 눈길을 주지 않았고 그렇게 오 분 가까이 지났을 때 나는 불편해지기 시작했다. 혹시 내가 사람을 잘못 봤나? 그에게 일란성 쌍둥이 동생이 있었나? 여러 가지 가능성을 짚으며 그의 명찰을 확인했지만 거기에는 분명히 무슨 무슨과 전공의 D라고 적혀 있었다. 조금 있으면 교수님 들어오시고 본격적인 진료가 시작될 테고 중환자가 아닌 나는 진료라고 해봐야 이, 삼 분이면 끝날 텐데 그 전에 꼭 인사라도 하고 싶었다. 오랜만에 만난 제자와 둘만의 시간을 가지며 재회의 기쁨을 나누고 싶었는데 교수님이 들어오시면 둘이 아닌 셋이 되지 않겠는가. 참지 못한 내가 입을 열었다. 내가 아는 D 선생 아닌가? 그가 화들짝 놀라며 나자빠졌다. 허공 속에서 모르는 환자가 갑자기 자기 이름을 부르니 무척 놀란 모양이었다. 너무 놀란 그 때문에 내가 더 놀랄 정도였다. 괜찮은 것인지 물어보자 그제야 여기에는 어쩐 일이시냐, 그간 잘 지내셨냐, 몸은 괜찮으시냐, 아픈 데는 없으시냐 하며 이것저것 묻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미 내 마음은 상해버린 뒤였다. 차라리 의사 가운을 입고 갔으면 좀 나았을까? 그랬더라면 적어도 한 번쯤은 나를 쳐다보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날 나는 점퍼 차림이었다. 아니다. 처음 보자마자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나를 밝혔어야 했는데 그가 먼저 나를 쳐다봐 주기를 바라기만 한 내 잘못이었다. 하지만 나도 환자가 되어 진료를 받아야 할 때는 의사에게 말 걸기가 편치 않았다. 의사 앞에서는 괜히 주눅이 들고 혹여 듣기 싫은 말을 듣거나 아픈 주사를 맞으라고 할까봐 무섭기도 하다. 어쨌든 그날의 일은 내게 두 가지 괴로움을 남겼다. 하나는 내 교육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었다는 점이었다. 그 전공의는 본과 사 학년 때 나름대로 호스피스 완화 의료에 대해 배우고 싶다고 나를 찾아와 육 주라는 시간을 함께 보냈다.
그 시간 동안 나는 교수로서 선택 교과 시간에 환자들과 어떻게 대화하고 소통해야 하는지 책으로 배우기 힘든 현장 실습 교육을 열심히 했다. 그런데 오 년의 시간이 지난 후 그는 환자가 외래 진료실에 들어와도 눈길 한번 주지 않는 의사가 되어 있었다. 애썼던 육 주의 시간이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린 것이다. 물론 그날만 예외였을지도 모른다. 평소에는 그렇지 않은데 그날따라 하필이면 그 시간에 피곤도 몰려오고 점심때가 다 되어가니 배도 고프고 포털 사이트에 중요한 실시간 검색어도 뜨고 내가 모르는 여러 속사정이 있었을 수도 있다. 모든 환자에게 다 그런 것은 아닐 거라고 믿고 싶었다. 그날 하필이면 에이 삼팔공육 환자에게 그랬던 것뿐이라고. 그러나 어디까지나 내 바람일 뿐 마주한 것이 현실이었고 교수로서 내 성적표는 낙제점이었다. 그 사실이 나를 괴롭게 했다. 또 한 가지 나를 괴롭게 한 것은 나 자신이었다. 나 역시 환자들이 진료실에 들어오면 심각한 얼굴로 모니터 화면만 쳐다봤던 것은 아닌가 되돌아보았다. 지난 몇 년의 세월이 부끄러웠다. 환자들 역시 모니터 속 의료 기록만 뚫어져라 보던 내 모습, 옆모습만 보고 있던 게 아니었을까. 내 환자들에게 미안해졌다. 내가 상처를 받았듯이 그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이다. 제자는 스승을 닮는다. 내가 그랬기 때문에 그 전공의도 그렇게 배웠다는 결론에 이르렀다. 그 전공의를 비난할 것이 아니라 내가 반성해야 하는 것이 옳았다. 그런데 이 일이 있은 후 며칠 뒤 수업에서 나의 부족함이나 전공의의 무, 무심함 같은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한 개인이 어찌할 수 없는 변화를 목격했다. 그 수업은 학생들에게 몇 가지 의학적 상황을 주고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조별로 토론하는 수업이었다. 다른 조들은 활발히 토론을 하는데 유독 한 조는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런 조의 학생들은 토론의 문맥을 파악하지 못할 때가 있어서 지도하는 교수가 반드시 살펴야 한다. 나는 그 조 학생들에게 다가가 물었다. 주제가 좀 어렵지 않나요? 아니요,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왜 이 조는 왜 토론 안, 하, 안 해요? 저희는 단톡방으로 하는데요. 그러고 보니 여덟 명의 학생 손에는 모두 스마트폰이 들려있고 폰 액정에는 메신저 채팅창이 떠 있었다. 그러니까 여덟 명이 두 줄로 나란히 마주보고 앉아서 메신저로 토론을 하고 있었던 것이다. 순간 말문이 막혔다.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한 공간, 한 자리에 얼굴을 보고 마주 앉아 말없이 스마트폰 메신저 상으로 자판을 눌러대던 광경은 나로서는 심히 충격적이었다.
교수가 함께 있는 수업인데도 문제가 될 것, 될 거라는 인식 자체가 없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눈앞의 동료들과 대화하지 않고 문자로 토론하던 이들이 환자를 앞에 두고 어떤 의사가 될지 생각하니 두려웠다. 시대가 바뀌고 세상이 바뀌고 있다. 앞으로 더 빠르게 바뀔 것이다. 내가 아무리 반성한들, 좀 더 교육에 매진하겠다고 한들, 이런 시대에서 자란 학생들은 의사가 되어도 외래에서 핸드폰, 휴대폰 메신저로 진료 보는 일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들이 만나게 되는 환자들의 대다수는 이들보다 서른 살에서 마흔 살 많은 사람들일 테고 그 환자들은 스마트폰 메신저보다 면대면 대화가 익숙한 사람들이다. 그런 환자들에게 메신저로 대화를 청할 수는 없지 않을까. 나는 교육에 대한 무슨 대단한 사명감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거창한 철학이 있는 것도 아니다. 교육 방법론에 대해서 따로 배운 적조차 없다. 그저 의과대학, 의과대학의 요청으로 일 년에 몇 시간 강의하는 사람일 뿐이며 의과대학 학생들이 병동 실습을 나오면 병동에서 챙겨주는 정도가 전부다. 혁신적인 치료법을 개발해내는 세계적인 의학자를 만들어내겠다는 생각도 없고 그럴 재주도 없다. 나부터도 그런 훌륭한 의학자나 의사가 아니다. 내가 교수랍시고 의과대학 학생 교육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이유는 따로 있다. 나도 오래 살다 보면 언젠가는 암에 걸릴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을 텐데 그 미래에 내가 만날 의사는 현재 갓 의과대학에 들어왔거나 아직 고등학생 나이 정도의 학생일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나를 치료해줄 의사는 적어도 나와 눈 맞추고 대화할 수 있는 의사이기를 바란다. 그러나 세상이 내 생각과는 너무 다르게 변해가고 있다. 아무리 세상이 달라지고 있고 사람을 직접 대면하기보다 기기를 통하는 것이 편해지고 있다지만 말과 말 사이에 오가는 눈빛과 미간의 움직임, 새어나오는 숨, 꽉 막, 꽉 다문 입, 멋쩍은 웃음 같은 것들이 전하는 의미는 휴대폰 메신저보다는 휴대폰, 휴대폰 메신저로는 전달하기가 어렵다. 아무리 말 줄임표를 가져다 붙인데도 이모지를 쓴다고 해도 그 무언의 메시지는 표현할 방법이 없다. 때로는 그런 것들에 더 많은 것들이 담기고 그렇게 전해지는 의미에 우리는 웃고 울기도 하고 위로를 얻기도 하며 환자의 진심을 알게 되기도 한다. 이런 것들의 의미를 두는 내가 옛날 사람인지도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나는 앞으로 그런 것들이 없는 세상에 살게 될까봐 때때로 두려워지곤 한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 글 공감하는 분들 많으시죠? 네, 병원에 가면 한 번쯤 느꼈을 법한, 네, 우리가 그런 마음들을 이 의사분이 솔직하게 잘 쓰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어떤 죽음이 삶에게 말했다. 이 책은 어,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삶과 죽음에 대해서, 특히 뭐 건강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참 좋은 책이다 싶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하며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동네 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